예, 구약 시대의 선지자 중에 많은 선지자들이 둘로 나눠졌어요. 하나는 큰 선지자를 대선지자라 이렇게 말하고, 또 작은 선지자를 소선지자라 이렇게 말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 책에 책갈피 성경 이렇게 목록이 있는 거 보면 대선지자가 다섯 명이 있어요. 오늘 그 중에 한 사람이 이사야 선지자인데, 이사야 선지자는 성경도 가장 길게 많이 썼어요. 장수도 제일 많고 절도 가장 길게 길게 돼 있어서 그 선지자를 대선지자라 하는데, 또 이제 얼마나 이사야 선지자가 발이 넓은 사람인가, 임금이 살고 있는 궁궐에도 마음대로 출입하면서 임금의 운명도 예언할 수 있을 정도 임금 앞에 대놓고 임금 앞에 충고할 수 있을 만큼 그렇게 발이 넓고 큰 선지자라. 역시 뭐 명예도 아주 이제 높은 사람인데, 이사야 선지자는 그 당시 왕들 중에 어떤 왕은 하나님을 정말 노엽게, 하나님을 섭섭하게, 하나님이 왕 세운 것을 후회하는 사람도 있어요. 우상 숭배를 하거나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막 핍박하거나 이런 사람도 있는데, 그 중에 특별히 오늘 이사야 선지자가 본 이 왕이 누구냐? 여러분, 히스기야 왕이에요. 근데 이 히스기야 왕은 아주 경건한 사람이라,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 아버지 때 우상 숭배를 하게 했는데 이 히스기야가 왕이 되면서 모든 주상을 다 때려 부셔라, 불태워라 이렇게 하면서 종교 개혁을 일으켰던 사람이 이 히스기야 왕이에요. 그런데 이 왕의 운명을 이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계시를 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. 그뿐만 아니라 이사야 선지자는 장차 앞으로 칠백 년이 지나면 이 땅의 구세주 예수님이 탄생하게 된다 하고 하나님 앞에 역시 영감을 받아가지고 성경의 이사야 구 장 일 절에 보면은요, 거기 바로 뒤에 구 장 일 절에 보면 평강의 왕 이렇게 써졌는데, 거기 구 장 일 절 오 절에 보면 그는 모사요 기묘자요 평강의 왕이요 전능자라 이런 말씀을 기록해 놓는데, 아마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저 또라이, 저 정신병자 뭔 소리 한데 이렇게 말할 정도로 그는 확고하게 앞으로 예수님이 오실 것에 대해서 성경에 기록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.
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크게 쓰임받은 것은 지금 활동하니 사회적으로도 그렇게 덕망 있게 크게 쓰임받은 것도 뭐 미래적으로 이렇게 볼 때도 크게 쓰임받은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어요. 뭐가 이유일까? 학벌이 좋았을까? 무슨 뭐 집안이 좋았을까? 뭐 백이 좋았을까? 여러분, 다름 아닌 이사야의 마음에 여러분은 자원하는 마음이 있었다. 자원하는 마음이 있었다. 이게 중요한 거예요. 하나님은 그 당시 나라 상황이요, 나라가 아주 혼란스러웠어요. 이사야 일 장을 보면은 왕들이 이상하게 죽기도 하고, 예? 왕이 죽는 거예요. 길게 나라를 이렇게 이끌어가지 못하고 한 번 왕이 됐으면 이십 년, 삼십 년, 사십 년 이렇게 왕은 죽을 때까지 하니까 해야 되는데 몇 년 지나면 또 떠나고 나라가 막 시끄러웠습니다. 다른 사람들이 쿠데타나 어떤 뭐 이제, 예? 다른 반역을 일으켜서 나라를 분열할 수 있는 그런 위기가 왔단 말입니다. 이때 하나님께서 고민을 했어요. 야, 내가 누구를 보내야 이 혼란한 이 이스라엘 나라를 구해낼 수 있을까? 누가 갈까? 이렇게 염려한데 우리 한번 볼까요? 자, 이사야 선지자가 자원하는 마음이 뭔가 읽어봅시다. 내가 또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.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. 하나님께서 내가 누구를 보낼까 이러고 있는데 이사야 선지자가 내가 여기 있습니다. 나 보내십시오. 이렇게 자원하는 거예요. 좋은 데 보낸다면 서로 나 안 보냈다고 섭섭해요. 너무해요. 두고 봐요. 그럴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. 좋은 데 보낸다면. 근데 여기는 좋은 데 가는 게 아니라 말입니다. 지금 어려운 시국에 잘못하면 목을 베이고 감옥에 갇히고 억울한 누명을 쓰게 된 이런 상황임에도 누가 가겠어요? 아무도 갈 사람이 없어 걱정하고 있는데 유일하게 이사야 선지자만이 내가 가겠나이다, 나를 보내소서 하고 자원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.
여러분, 어디서나 이런 사람이 있다는 것은 참 행복한 일이, 행복한 일. 예? 그 어려운 거 제가 해볼게요 이렇게 하는 거 여러분 얼마나 대단합니까? 다른 사람들은 지금 센스가 없어서 하나님 마음을 전혀 헤아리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 이사야 선지자, 유일하게 이사야 선지자만 하나님의 마음을 읽을 수 있었다. 다른 사람들 한번 볼까요? 구 절 봅시다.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. 그 사람들은 봐도 들어도 전혀 눈치를 못 챈 거예요. 눈치. 우리는 사람이 때로는요, 어느 집에 가서도 이 사람이 빨리 가기를 원하는지 눈치가 있어요. 눈치가. 싫어한지 좋아한지 눈치코치도 없는 사람도 있어. 깝깝하게. 빨리나 가야 문 단속하고 어디 나갈 것인데 갈라고를 안 하는 사람도 있다니까요. 응? 그런 눈치마저 없어하고 어떻게 남의 집 가서 밥 얻어먹고 살겠어요? 하나님이 볼 때 얼마나 깝깝하고 답답할 노릇입니까? 저는 이 한 해를 보내면서 오늘 마지막 주일 무슨 설교를 할까 많이 망설였어요. 그러면서 딱 그때 생각난 말씀이 바로 오늘 이 말씀입니다. 그래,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자원하는 마음을 주셔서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 볼 때 우리 교인들에게 딱 맞는 말씀이 오늘 이 말씀이구나. 여러분, 금년에도 연초부터 오늘 연말까지 저를 믿고 따라주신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우리가 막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. 때로는 괴로운 일, 때로는 정말 복잡한 일, 그런 가운데도 우리가 인내하고 믿음으로 이기면서 여기까지 왔는데, 더구나 우리는 코로나 때문에 보세요. 지금 구역 예배도 한 번도 못 드려. 마음대로 어디 가지도 못해. 이런 어려운 상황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어려운 난국을 헤쳐나갈 것인가? 돌파구가 뭔가? 제가 제일 먼저는 이제 새해부터는 매월 첫째 주일날 밤에 구역 예배를 드리려고 그래요. 연합으로 구역 예배 같이 모여서 구역별로 우리 특별 새벽기도회 때 일 구역, 이 구역 이렇게 해놓고 예배드린 거 보셨죠? 이렇게 해서 구역 식구끼리 여기서라도 이렇게 만나고 구역 헌금도 만들고 해서 우리가 좀 활기차게 좀 씩씩하게 나아가려고 합니다. 여러분이 저를 잘 따라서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여러분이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. 오늘 이 이사야 선지자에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뭐냐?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지금 이렇게 말합니다. 십삼 절 먼저 한번 읽어볼까요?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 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. 여러분, 그루터기를 나무 끌텅이라 이렇게 보는 거야. 때로 우리 마당에, 우리 밭에 그 나무가 이렇게 나서 곡식 심는데 쟁기질하는데 불편하면은요, 그 나무를 베고 거기다가 심지어 제초제나 뭐 약을 막 치는 사람이 있어요. 제발 좀 죽어라고 없애려고 하는데, 그런데 이 나무는 얼마나 지독한지 저 일 미터 밖에서 저 이 미터 밖에서 또 거기서 순이 나오는 거예요. 아무리 죽이려고 해도 이게 안 죽여지는 거예요. 이처럼 여러분은 앞으로 이 대중교회 그루터기 정말 뿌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그루터기는 나무가 잘려 나가도 그 뿌리에서 또 싹이 나오는 거예요. 때로는 야, 이거 없애버려야지 했다가도 참 나무한테 미안해. 야, 내가 그렇게 없애려고 해도 그래도 살려고 나오냐고 다시 또 없애려고 했다가 다시 이렇게 세워놓게 될 때가 있는데, 여러분, 이 그루터기란 바로 그겁니다. 오늘 저 말씀에 파란 글씨만 보면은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, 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. 여러분하고 저는 우리가 하나가 되어서 우리가 그루터기로 앞으로 여러분은 정말 여러분 집안에서도 이제 믿음의 뿌리, 믿음의 정말 긴 이제 그 나무의 뿌리처럼 오랜 역사에 그 이제 근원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이 그루터기는 보세요. 아무리 이제 나무를 베서 큰 고목이 이제 뭐 썩었다 그래도 여러분 거기서 다시 싹이 나서 거룩한 씨가 된 것처럼 우리는 살아남기 위해서 가만히 있어도 저절로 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막 부단히 몸부림을 쳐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. 가만히 있어서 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했어요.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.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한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여주리라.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나려면 중요한 게 뭐냐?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막 불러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주의 일할 때 절대 여러분 우리가 기분 나쁘다 뭐 기분 따라서 하는 것이 주의 일 아니고요. 세상 일을 우리가 때로 기분 나쁘면 그냥 아, 나 그만둬, 때려쳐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근데 우리는 하나님 일은요 기분대로 하는 것이 아니고 벳세메스로 갔던 여러분 암소를 보세요. 예? 지금 이게 저 블레셋 나라에서 이스라엘의 법궤를 뺏어와, 뺏어. 요거 없으면 저것들이 어떻게 못할 거다 하고 이 법궤를 뺏어갔다가 블레셋의 신전이 있는데 그 신전에 다곤이라는 마치 부처 불상처럼 딱 다곤 신상이 있는데 거기다가 이 법궤를 같이 두었어요. 다음날 가보니까 세상에 뭐가 깨졌을까요? 여러분, 다곤 신이 자빠졌어요. 아, 이거 이거 법궤 갔더니 이게 이 강대상처럼 생겨 이 안에는 지금 모세의 쌍난 지팡이 있고 십계명이 들어있는데 이거 갖다 놨더니 난리가 났네. 안 되겠다. 돌려보내자 하고 저 오벳 에돔이라는 사람 집에 갖다 뒀어. 거기다 두었는데 세상에 이 집이 지금 흉년이고 나라가 어려운 판인데도 세상에 이 집이 이것 들어가니까 그 사이에 이 집이 놀랍게 복을 받았어. 할렐루야. 자식들이 장가갈 일이 생겨지고 여러분 이 집에 이게 그 막 사업에 돈이 들어오고 아, 이 집만 잘 된다는 소문이 나. 야, 다윗 왕이 이걸 듣고 야야 그걸 거기 놔두면 안 되겠다. 우리가 모셔오자. 할렐루야. 모셔오자. 예? 그런데 이 법궤를 보세요. 어미소가 송아지가 집에 있어요. 어미소에게 이 법궤를 옛날 이 마차 끊는 것처럼 이 소에게 법궤를 묶어서 보냅니다. 근데 누가 끌고 가지도 않고 저리 가라 저리 가라 저쪽으로 잘 끌고 가라고 소한테 일러주었단 말이에요. 근데 소가 여러분 사람 말 잘 듣는 거 아니에요. 여러분 밭에 가서 배추 먹지 마, 예? 그런다고 안 먹어요. 소가 짐승인데 지 맘대로지.
집에다가 송아지를 지금 묶어놨어요. 어미소가 법궤를 메고 저리 가니까 송아지가 막 나는 어떻게 나 죽어 하고 막 애매 애매하고 소리를 지르는. 다른 소 같으면 지금 여러분 쟁기차고 막 도망가는 소처럼 튀어서 새끼한테 갈 거예요. 새끼한테. 그런데 이 어미소가 눈물을 떨치면서도 눈물을 떨치면서도 법궤를 메고 가는 거예요. 야, 이 소의 운명을 지금 누가 여러분 인도하고 있느냐? 바로 하나님께서 그 걸음을 이끌어 가신 줄로 믿습니다. 미물의 짐승인데도 세상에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서 새끼가 울고 있어도 앞으로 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. 우리가 이처럼 하나님 일하는 데는요, 때로는 눈물 없이 할 수가 없고요, 때로는 정말 우리가 땀 안 흘리고 피 안 흘리고 할 수 없는 일일지라도 주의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명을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요, 여러분 금을 세 개 주셨어요. 금 몇 개 주셨다고? 금을 세 개 주셨어요. 지금 하나도 못 찾은 분은 오늘 이 말씀을 듣고 꼭 이 금을 잘 찾으시기를 바랍니다. 제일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황금을 주셔서 황금. 자, 황금이란 하나님 우리에게 야, 너 돈 벌어라 하고 돈 벌라고 건강도 주시고 하루 종일 이렇게 시간도 주시고 우리가 부지런만 하면 나가서 뭘 해도 돈 벌 수 있도록 이렇게 그 돈 벌어서 너 잘 먹기도 하고 잘 예, 입기도 하고 또 때로는 남 잘 사주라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돈을 벌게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. 예? 이게 첫 번째 우리에게 주신 여러분 금이란 말이요. 여러분 일주일이 보세요. 일주일이 일요일부터 제일 앞에 있어요. 일주일이 뭘 의미한가 보세요. 일, 일이 뭘 의미합니까? 여러분 해를 의미한 거예요. 해, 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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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일, 해. 월요일은 뭘 의미해요? 달을 의미하죠. 화요일은 불 의미하는 거예요. 수요일은 물을 의미한 거예요. 목요일은 나무를 의미한 거예요. 금요일은 돈을 의미한 거예요. 토요일은 흙을 농사 지고 살라고 흙을 의미하는 거예요. 이 일주일이 있으면요, 우리가 물 없어 살 일 없고 나무 못 대 살 일 없고 여러분 돈 없어 살 일 없고 여러분 해 없어 살 일 없고 다 이 일주일 안에가 우리가 사는 것이 다 들어있어. 할렐루야. 아멘.
그래서 하나님은 이 일주일 동안 하나님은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내라. 아멘. 열심을 내게 하시고, 두 번째 우리에게 뭔금을 주셨다? 소금을 주셨다. 소금을 주셨다. 이 소금이란 뭐냐? 인생을 살면서 때로 여러분 음식 만들 때 소금을 너무 많이 넣으면 음식이 짜요. 그러면 소금 빨리 달아져서 안 좋고 짜게 먹어서 안 좋아. 중요한 것은 간이 맞아야 돼. 간. 간 안 맞으면 싱거워도 맛이 없어요. 간이 안 맞으면. 그게 뭘 의미하냐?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간을 맞게 말하고 간을 맞게 행동하고 간 맞게 살아라. 할렐루야. 다시 말하면 분수에 맞게 살아라. 이 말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소금을 주셨다. 분수가 지나치면 남들이 비웃어요. 손가락질이에요. 그래서 너는 간이 맞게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고, 세 번째 금을 주셨는데 뭘 주셨다고? 지금을 주셨다. 사람들은요 제일 에, 째째한 사람이 뭐냐? 다음에 보자. 보기는 언제 봐? 다음에. 다음에 한번 밥 먹게 말한 지가 이 년 삼 년 내도 밥 안 사준 사람이 있어. 그러니까 뒤로 보자는 건 필요 없고 중요한 것은 오늘이 중요하다. 할렐루야. 오늘이 있어야 내일이 있는 거예요. 오늘이. 오늘이 없는 내일은 여러분 기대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오늘이란 지금, 지금 여러분이 건강해야 이 건강이 내일까지 이어지고, 오늘 즐거워야 내일도 여러분 그 여파로 내일도 즐거울 수가 있어요. 근데 오늘 기분 나빠가지고 내일은 기분 좋을 거다 어림도 없어요. 내일 아침 일어나도 벌써 또 어제 그 생각이 나는 거예요. 그래서 항상 지금 오늘을 여러분이 해피하게 즐겁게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우리는 지금 돈도 쓸 때는 쓰고 그래야 사람들이 대접하고 사람들이 야 이렇게 말하지, 여러분 지나친 구두쇠가 돼도 사람들이 독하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 꼭 이 황금도 지혜롭게, 또 정말 이 말도 행동도 여러분 간이 맞게, 품위에 맞게, 나이에 맞게 그렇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지금 오늘 내가 고생해야 나중에 존경을 받는 거예요. 나이만 아무것도 안 하고 나이만 먹었다고 어른이라 해보세요. 요즘 아이들은요, 누가 나이 당신한테 먹으라겠냐고.
나한테 물어도 안 먹고 자기가 나이 먹어놓고 나이 먹었다고 해봤어요. 오히려 비웃기만 해. 그러니까 우리는 오히려 젊어서 내가 고생, 옛날 말에 여러분 젊어서는 고생을 뭐대도 한다? 사서도 한다 그러잖아요. 돈 주고 돈 내면서 젊어서는 고생을 한다라네. 그러니까 우리는 몸을 아낀다고만 건강한 거 아니에요. 우리가 몸을 때는 쓸 때는 써야, 여러분 우리가 걷는 분들 만보 걷기 막 이런 분들 차 없어서 여러분 만보 걷는 거 아니잖아요. 차 놔두고도 어디를 보러 갈 때는 차로 가도 일부러 만보도 막 걸려고, 만보가 얼마나 먼데. 예? 이처럼 오늘 고생이 나중에 우리가 그것이 어른으로 존경받게 되고, 오늘 하나님 앞에 충성할 때 나중에 우리는 사람들한테는 인정을 받고 또 하나님께는 상을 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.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하셔서 여러분 마음속에 이사야같이 우리에게 자원하는 마음과 또 장차 여러분이 그루터기, 이 끌텅이 되셔서 대중교회 또 그루터기요, 여러분 집안에 이 나라에 쓰임받는 그런 그루터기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할렐루야.